한 번 나 저번에 먹었는데 냄새나게 먹어가지고.
김가네. 나 아까 좀 찍었어. 집들이 준비 중입니다. 자, 베란다에서 먼저 시식하라고 했어. 자, 좋아. 좋아. 어?
나이오니 하면서 막 상추에 싸가지고 막 먹는 거야.
깜짝 놀랐지 그때.
야, 내가 봤을 때는 야, 배 차기 전까지 최고 전투적으로 먹는 게 너야. <laughs> 네 배가 찼을 때는 제일 먹는데 그 전에는 최고 전투적으로 먹어.
아, 부족하면 안 먹지?
어? 아, 네가 싫어하는 건 안 먹지 해.
아니, 부족하면. 그럼 남잖아. 억지로 먹고 있는
마음껏 먹어.
이거를 네가 찍을 때 계속 찍고 있어야 돼.
어? 아, 여기다 걸어놔. 여기다 걸어놔. 아니, 너무 길어.
이 찍은 거도 합치면 있잖아, 10분 넘어.
계속 누나 계속 찍어야 편집해가지고 하나.
너 게임 해야 되나? 응? 모르겠어. 생각을 안 해봐갖고. <laughs> 그냥 나의 컨셉은 그냥 게임하자.
게임의 왕. 나
5, 6. 아, 한 단계. 너 걸렸어.
에?
자, 이분은 별밤 사장입니다. 별밤 복수동.
아, 그러면 1.
걸렸으니까 걸면 되지. 걸렸으니까 걸어야지.
어? 됐어, 어떻게
뭘까? <laughs> 목을 걸까? <laughs>
야, 3, 3, 그럼 3, 3, 3.
야, 내가 6까지 나왔으면 끝난 거지 뭐.
그 게임 시작 끝나고 다시 시작한 거야. 1, 2.
이게 시작이야?
어, 1, 2.
이래가지고 여기 내가 이한
아니야, 아직 안 했어. 네가 벌칙을 해야 시작을 하지.
아니, 아까 시작했어. 1, 2.
2.
왜 따라해?
4, 5.
끝났어. 걸렸다고. 안 되겠다. 언니, 안 되겠어.
왜 게임이 돼 이게 지금?
야, 40대들은
나이 들어서 안 들려.
야, 우리가 이 게임을 하려면 본탕비가 필요해. <laughs> 본탕비 필요해. 들리지도 않는데 뭐해, 이게. 그래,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아까 그 아저씨하고 어? 시간부 취향이야 이거.
아, 경매 아니야? 경매? 경매하는 거 아니야?
아니지. 정신 나간 분이지.
저같이 우리 그 달달이 그 5만 10만
예, 마지막 그
나는 빠지겠어.
이 요리는 뭡니까?
네, 오늘은 김치찌개를 할 예정입니다.
아, 예. 자, 인사 한번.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요리사 장경아입니다.
아, 요리 연구가.
요리 연구가 장경아입니다.
<laughs> 아, 예.
오늘은 김치찌개를 할 예정입니다.
먹다 남은 음식으로 하는 요리.
아, 먹다 남은 건 아닙니다. 좀 남았다는 거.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맛있게 김치찌개를 할 예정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인터뷰 끝.
네. 네.
야, 이거 찍고 나중에 돈 되면 다 알아서 줄게.
해야 돼?
자, 자, 자.
내 와이프가 없어.
야, 한마디 해봐.
대박 나세요.
진영이, 야, 우리
대박 나세요.
따라하지 말고.
예.
아유, 비밀을 말을
야, 얘 원샷 잡으려고도 시간 끈다.
자, 우리
오늘 집들이 애들이 첫 달고나 지금 만들고 있어? 달 거 같아? 달고나인데? 안 달아? 그럼 달고나가 아닌데?
달아요. 살짝 달달하고.
야, 삼촌 이거 유튜버 찍고 있어. 자, 자.
왜 그래?
도훈아, 이쁜 애들다. 야, 유명해져, 다음에 유명해져. 야, 달고나. 근데, 야, 달고나가 안 달면은 달고나가 아니잖아. 예슬아, 달고나가 안 달면 달고나가 아닌데.
이건 저희도 몰라요.
그래?
저희 안 먹어봤어요.
그럼 따로 이름을 줘봐, 한번.
아니야, 나 그 전에 많이 먹어봤어. 그전에 맛있나 할머니랑 먹어봤어.
그럼, 야, 그럼 니네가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
하지만 몸에 안 좋아.
편스토랑.
저도요.
응.
아니, 유튜브에서 해본 적 있어요.
그래?
VS
그래, 그러면 이름을 새로 줘갖고.
VS
세게 세게.
자, 이 김치찌개에 대해서 이길 수 있습니까?
아니, 별로 이기고 싶진 않습니다.
자, 이 김치찌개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합니까? 자, 맛보는 사람 위해서.
정확하게 판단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 김치찌개에 대해서, 야, 심사위원, 우리 별밤 사장, 어떻게 생각합니까?
창피해서 좀 먹어야
오빠, 다음부터 절대 안 하면 돼.
일단 내가 먼저 안 먹을게요. <laughs> 내가 먼저 안 먹.
야, 우리 사장, 회장님 어떻게 생각합니까?
어, 훈이 삼촌부터야.
어?
1위. 오, 1위.
에?
양호야.
그거
따로 찍어야 돼. 따로, 따로. 자, 회장님.
비주얼 보기만 해도 맛.
오케이, 그러면 우리 응원단 여러분. 자, 김치찌개에 대한 응원단.
완전 맛있어. 내가 안 먹어봤지만 맛있어.
김치찌개 맛평가에 대한 반대 응원단.
맛있다고!
뭐야, 나 아니야. 나는 비주얼 good.
네? 아, 그러면 얘 혼자네?
난 정확하게 표현하겠다.
여기 있으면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 찌개의 진실을 추적 60분.
겁내 맛있어 할 수도 있어.
이 찌개의 진실 무슨 맛인가?
겁내 맛있어 할 수도 있어.
자, 정진영 씨
아, 김치와 돼지와
아, 맨 처음 맛은 매운탕이고
맛보고 얘기해. 맛보고. 야, 일단 방송 먹어보고 얘기해.
소래기,
먹어보고.
성격기.
소래기.
무슨 맛인가?
먹어봐, 빨리 오빠.
고기를 너무 많이 넣었어.
고기를 많이 넣었는데 이걸 섞으니까 매운탕 맛이.
아니,
아, 냄새는 좋은데?
이걸로
그래, 냄새는 좋은데, 야, 무슨 맛인가 이거를?
내 맛있는 거.
아니 왠지 뼈를 기다리는데 머리는
자자, 우리 김각, 우리 맛평가 김각, 진실한 평가에 김각.
오빠 여기 숟가락 있습니다.
맛있는 거 하나를 먹어보자.
숟가락 먹으면 안 된다.
<laughs> 맛있는 거 하나 숟가락으로 한번
야,
아니, 근데
먹어보자.
이태원 클라스, 그 이태원 뭐지?
이거 많이 많이 튀겼네.
이태원 클라스인가? 야, 이태원 클라스는 뭔가지?
맛있는 거 하나 먹어보자.
장가.
아, 장가야? 오케이, 오케이.
왜 이래?
아니, 야, 지금은 먹으라고.
나 지금 깜짝 놀랐네.
자, 야, 네가 찍어봐. 잠깐만. 맛을, 야, 맛.
스타트.
준비.
오, 야, 너 화면빨 봐도 진짜 잘생겼네.
자, 컷 준비한다. 하나, 둘, 셋, 컷.
아니, 기현이 화면빨 봐도 잘생겼어.
자, 오케이, 콜.
자, 어떠한 맛일까요?
어떤 맛일까요?
뭐, 먹어봐.
가져가면
뭐, 이 씨발, 똥 탔냐? <laughs>
무슨 맛이야? 신천지 맛은 아니지, 여기.
근데 맛없진 않아.
멀지는 않은데.
아침밥.
우리가
야, 이거 기현이 아침밥.
멀지는 않은데 이게
사랑이 날 떠날 땐 내 어깨를 두드리며
불안해.
그러니까 무슨 맛이냐고.
보낼 줄 알아야 시작도 안다고
감자탕 맛. 야, 정확히 내가 봤을 때 감자탕 맛이야. 해물 감자탕.
근데 내가 아까 끓였을 때 계속 소리만 했었어야 돼.
얘기하지 않아도
야, 아니 이걸
어쨌든 이거.
가끔 서운해도 못 믿을 이 세상
누가 손을 댄 거야 대체? 그러면은 이거 방송 조작인데?
이거 아니야, 맛없다.
야, 별밤에서 방송 조작한 거야?
너와 난 있잖니.
안 되겠다. 야, 전환한다. 추적 60도로 전환하겠습니다. 이제부터.